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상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남메카는 태초깡을 해서 명성 육만 넘었고요. 로그는 아직 오만 삼천에서 멈춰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는 피로도 이슈로 상급던전 하나를 못 돌렸죠. 그리고 나벨 매칭도 로그는 못 돌렸고, 남메카는 베누스가 아직 남았는데 던담들이 이십일억 정도로 끝났으니까 삼십억까지 올리면 베누스 강림을 갈 수 있지만 어차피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십일월 오일 수요일이기 때문에 베누스를 그냥 이 단 한번 돌리고 맛을 보고 다음 주에 강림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피로도는 베누스 말곤 얘가 돌릴 게 없기 때문에 숭배자 가야겠지? 근데 심연도 백오 있으니까 잘 맞춰보자고. 얼마나 커지는 거야 그러면? 어, 베니보다 레전 선택 상자라 변성제. 근데 나 레전은 이제 하이랑 목걸이 말고는 없어서 저거는 다음 부캐를 줘야겠는걸? 레전드 레전드 레전더리 모아서 슛! 아, 마력 상의? 바로 중복도 아니고 에픽이네? 장난하나. 피로도 육십은 남겨야 되는데 어라? 오늘 육성은 너무 순식간에 끝나겠는데요? 뭐 그렇긴 해. 원래 일주일에 상급던전 베누스 말고 뭐 할 게 없으니까. 마파 숭배자 수고하세요. 그러면 심연이 백십오 개니까 계기제로죠. 자, 심연 들어가자. 마력을 보내서 마력을 하이나 목걸이 아니면 에픽으로 슛! 아! 절전 절전 방전 그리고 정화. 뭐하냐? 아니 저번부터 마력으로 돌아왔는데 왜 자꾸 한계랑 체력이 뜨는데. 아오 진짜 정말 환장하겠네. 잠깐만, 마력이 진짜 아예 하나도 안 떴네. 아니 <laughs> 이런 맙소사. 그러면 여신증 클리어에서 받은 레전드 항아리 슛! 이거는 마력이 떠도 다행 세렌. 야, 이러면 얘 베누스 이 단 말고는 뭐 spec up 할 게 하나도 없네. 일단 베누스 가 그러면. 야 잠깐만, 얘는 이것도 힘드네. 나 이 단 이거 이십억인데 이거 괜찮나? 아, 아, 이성 주스라도. <laughs> 너무 처절한 거 아니냐? 베누스 이거 일 다시 삼 깰 수 있나? <laughs> 아니 잠깐만, 이십억인데도 튀기는 거 아니야? 이십억이면 충분하죠지만 아니 전혀 안 충분한 것 같은데요 이거? 메카닉 원래 이래요? 캐릭터? 내가 못하고 있는 건가? 내가 잘 못 쓰고 있는 건가? 아니 요마의 요건인데 밸런스 업데이트에서 사양도 거의 안 해준다고? 나 이십억 캐릭 중에 이렇게 오래 걸리는 캐릭 처음 키워봐요. <laughs> 아니 내가 지금 던파 캐릭터 육성하는 것만 스물여덟 개인데 이 단 솔플을 내가 얼마나 많이 했는데 이십억인데 요마의 요건이라고? 미치겠네? 아! What? 이 와중에 또 죽었다? 환장한다 진짜. 그래도 여러분 제가 꿀팁 하나 드립니다. 자, 이 패턴 할 때요, 동그라미 이렇게 창 하잖아요. 발가락만 들어가면 돼요. 발, 발, 발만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몸 튀어나가도 돼요.
부질없는 몸짓이구나.
그죠? 나 베누스 할 때마다 이거 팁 계속 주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항상 새로 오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발만 들어가도 패턴은 파괴됩니다.
쓸 생각인가? 너도 내가 우습지 않느냐?
그나마 꿀팁. <laughs> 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요.
줄 아는구나.
요즘 사람 특 짤 받고 이업 업동함.
역시 질없는 짓이다.
이거 패턴 안 봄. <laughs> 그렇긴 해.
어, 잠깐만. 오, 다 깼는데, 다 깼는데. 어, 죽을 뻔했네, 씨. <laughs> 와, 와, 사 분, 사 분, 사 분. 미쳤다, 미쳤어. 와, 그래도 세트 에픽이다. 와, 고생한 보람이 있긴 하네. 일단 여전히 에픽 이는 동일하고요. 명성은 육만 천삼백삼십사. 메카닉 다 했다. 로그 하러 가자. 로그는 여신전을 갈지 그냥 혼수 솔플 할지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숭배자 돌리면서. 저기, 저게 뭔 말이야? 오, 혹시? 혹시? 오! 떴냐? 아, 아, 녹슨 아니어도 페어리. 뭔가 좀 아쉽네. 자, 로그는 레전깡도 한번 해주자. 내 부위가 유효니까 한번 해줘, 한번 해줘. 두 개 해줄까? 일단 하나만 받아봐. 그리고
다른 사람이 하는 남메카 구경하는 거 꿀잼이네 히히히.
<laughs> 상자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통받는 모습이 아주 재밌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유효 먹는 것도 꿀잼 아닙니까? 그짜 그짜 그짜. 와우! 이건 진짜 꿀잼이지. 그러면 귀걸이도 벗고 황금양을 하나 더 받아서 다시 한 번 더 가을 신발 벨트를 등록하고 카다! 감사합니다. 아, 아쉽구만. 아쉬워요. 일단 변환. 그리고 하의랑 신발은 초월을 해주면 에픽 세포까지 가나? 택도 없네요. 그럼 하의랑 신발이 레전 레전이어야 이백이 올라서 에픽일 되네. 하나만 더? <laughs> 혹시 하나? 아니면 에픽 하나 주자. 일로와. 진짜 에픽이 하의나 신발 뜨면 백오십 올라가니까 십의 시간 제발 하의 신발 하의 신발 하의 신발. 요즘에 내가 너무 원하는 부위만 빼고 벗기니까 차라리 원하는 부위를 벗기고 유니크 부위도 떠도 되니까 세 부위만 갑니다. 공허한 나의 하이벨트 신발을 위하여. 오! 왜 떡이요 이거? 아니 이게 진짜 떴잖아 하의가. 오잉? 미쳤다 미쳐. 설마 설마 그러면 일단 변환하고 지금 세포 삼십오 남았는데 융합석이나 유니크 초월하지 말고 레전 하나 원래 하려고 했잖아요. 이거를 까. 그리고 원하는 부위가 벨트랑 신발이니까 <laughs> 똑같이 벗기고 하면은 혹시 뜨나요? 벨트 신발이. 아, 요행은 한 번뿐이라고 하네요. <laughs> 아, 욕심이 좀 과했네. 오케이, 인정. 어, 나 나벨 이게 삼백 개가 있네. 그럼 이걸 사줘. 당연히 사줘야지. 에픽까지 세포 십 남았는데 유니크를 초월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조율 한번 땡기면 됩니다. 근데 나중을 위해서, 강림을 위해서라도 유니크 초월해주고 끝내자. 에픽 세포 로그도 두 가자. 캬, 에픽 달성. 이러면 여신전 가야지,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일단 남메카는 그래도 융합석을 하나 에픽으로 바꿔줘서 이십일억 이천만이 됐고요. 로그는 명성이 오만 팔천사백이십이로 십팔억이 됐습니다. 여신전까지도 무난하게 클리어할 딜이죠. 그러면 여신전 두 가자. 아, 근데 얘가 잡몹 잡기 흠. 뭐 나름 그래도 좀 잘 잡으니까 가자.
와, 몇 초야? 십일 분 오십육 초. 와, 디다 디어. <laughs> 오메, 보상도 진짜 환장하겠네. 나한테 왜 이래? 고유 항아리 슛. 어? 아니 근데 아까 유니크 신발 초월해줬는데 레전더리 신발이 떴네? 초월한 지 십이 분 만에. 그니깐요. <laughs> 뭐 어쨌든 세포 올랐으니까 한잔해. 어쨌든 좋아졌다는 거. 에픽도 이 달성했잖아요, 그죠? 여신전 좀 빨리 클리어했으니까 오케이. 그리고 여신전 첫 클했을 때 나오는 레전더리로 황금향 슛. Ethereal이 남은 피로도 숭배자 슛. 이렇게 숭배자 무난하게 끝이 났고요. 이제 피로회복 영양 먹어서 베누스 돌리면 끝난다. 지금 고유 신발까지 착용했기 때문에 십구억 오천이 됐거든요. 메카보다 이억 정도 약한 캐릭으로 베누스 간다. 갑니다. 난 메카보다 당연히 빠르게 돌릴 것 같은데요? 던담들 이억 차이 나면 뭐함. 실전 딜이 아닌데. <laughs>
똑바로 하거라.
어! 무적기가! 야, 도망갈 줄은 몰랐네. 이런 씨. <laughs> 어? 왜 이거 한 방이야? 왜 썼잖아? 아니 여기서 지금 몇 번을 도전하는 거야? 잠깐만. 그러니까 무적 스킬 활용하지 말고 피하자. 무적 스킬 활용해야 근데 클리어 타임이 빨라져서 하려는 거였는데 오히려 더 늦어지고 있네. <laughs> 어, 손목 아파. 나 이제라도 일 단으로 바꿀까 그냥? 나 이러다가 약속 그냥 늦겠는데? 아니 그냥 솔직히 안 해도 일 단 그냥 가도 되는데. 안되겠다. 이거 오늘은 일 단 클리어하자. 난이도 변경. 와, 진작 일 단 할걸. 일 단은 얼마나 쉽나 보자. 어쨌든 클리어했쥬. 아따 디다씨. 제가 오늘은 약속 이슈로 이렇게 끝냈지만 남메카랑 비슷한 거 같는데 일 패가 사 분이면 똑같이 남메카랑 비슷하게 나오겠다, 클리어 타임 이 단 하면. <laughs> 무튼 이렇게 해서 명성은 요렇게 둘 다 이제 육만 근처로 끝이 났네요. 좋습니다. 다음은 남메카 어떻게든 뭐든 다 줘가지고 꾸역꾸역 삼십억 이상 찍어도 강림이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해보고 안 되면 이 단 했다가 다음에 더 올려서 해보도록 하죠. <laughs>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